안녕하십니까. 저는 목포에서 올라온 목포 풍물입니다. 반갑습니다. 또 슬슬 또 한번 가볼게요. 어, 저는 물건이 뭐 두, 뭐 두 번 이상 이렇게 인터벌을 끌지를 못해요. 그냥 빨리 하시면 돼요.
빨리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재털이 다섯 개 갑니다. 만 출발해요. 이만 가요, 이만. 자, 삼만 가요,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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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예? 자, 삼만 낙찰.
삼만, 삼만,
자, 배솔 하나 갈게요. 완벽하게 다 살아세요. 자, 만 가요. 만, 만 없어요. 만. 자, 삼족 향로 하나 갈게요. 삼족 향로예요. 자, 만 가요. 만, 만 없어요. 자, 이거 근대사 재털이에요. 자개가 낮아 있어가지고 담배 여면은 이 저기 저 여기 담배를 물어서 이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 자개가 이렇게 십장생이 낮았네. 자, 만 가요. 자, 만, 만 없어요. 자, 이거는 어, 고려시대 밥그릇입니다. 이게 이제 박물관용이에요. 정확하게 팔백오십 년 됐어요. 자, 두 점 이만 출발해요. 사만 가요. 자, 사만 드리고 갈게요. 이거 박물관용이에요.
사만 낙찰.
자, 이것도 원다지입니다. 자, 이게 저기 저 뭐 노루꼴인가는 몰라요. 자, 이게 갓솔이에요, 갓솔. 자, 이만 출발해요. 자, 이만 갓, 갓솔이에요, 갓솔. 이게 안에 이것까지 다 이거 연대 있는 에, 실로 감아져 있어요. 자, 이것도 이만 드릴게요. 이거 그 원다지 그대로예요. 자, 이거는 어, 편지함 비슷한 거예요. 이게 저기 저 뭐 태극기 그려졌는데 어, 저기 저 뭐야 저 어, 태극기 함이 아니고 어, 자, 뒤에는 합판 붙어서도 근대사입니다. 이게 연대 꽉 먹었어요. 외정 때 거예요, 이게. 자, 이것도 이만 출발해요. 자, 사만 가요. 자, 삼만 할게요. 예, 태극기 값이에요. 자, 이거는 밥주걱입니다. 밥주걱. 이 끝, 끝에가 다 살아있어요. 동이에요. 자, 만 가요. 자, 만 없어요. 자, 만 드리고 갈게요. 자, 이거는 어, 종이로 만드는 거 오칠이 이거 다 오칠이 다 먹었어요. 이게 이제 오리지널 또 조선시대 겁니다. 이게 연대 딱 조선시대 거예요. 안경집입니다. 자, 삼만 출발해요. 삼만. 자, 오만 가요. 자, 오만 드리고 갈게요. 자, 태압시계가 전부 다 가게 다 만들어져 있어요. 다 태압시계예요. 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일제고 나머지 전부 다 독일제예요. 이렇게 갑니다. 자, 일곱 개 갑니다. 자, 십만 출발해요. 자, 십만, 십만 없어요?
십만 나왔습니다.
십만 찍었어요?
네.
어.
한참 더 찍어야 돼요. 자, 이십 가요. 이십. 자, 이십 없어요. 자, 없으면 들어갑니다.
십오 나왔습니다.
자, 이십이 넘어가야 돼요. 시계가 안 가는 것은 한 이만 원 정도 잡아도 되는데 다 가게 분해 소지 십오만 원씩 해서 해놨어요. 그래서 이십 넘어가야 돼요. 자, 저기 저 조금만 한 번만 더 찍으세요.
십오 나왔습니다. 지금
일곱 개, 일곱 개. 십오 원대 그렇게는 안 되고.
십칠만,
십칠요?
십칠만.
십칠 드리세요. 저기 저 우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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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선생님도 교장 선생님도 막 내가 볼 때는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손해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정말로 내 물건 사가지고 내가 판대를 보고 있는데 손해 안 날 거예요. 제가 그렇게 안 나게 드려요. 자, 요거는 어, 모시모시 전화죠. 자, 요렇게 들고 이렇게 받는 거예요. 전화기예요, 전화기. 그 시절 전화기 안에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게 아시면 돼요. 자, 십만 출발해요. 자, 이십 가요. 자, 이십 없어요. 자, 없으면 내립니다. 자, 바나 앞까지 다 살아있어요. 자, 만 출발해요. 이만 가요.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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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오천. 이거는 내가 납품해도 만 오천 나와요. 깨끗한 거는. 자, 만 원에 지도한테 가요. 자, 복숭아 연적 연대는 없어도 복숭아 연적이 이거 연대가 맞는 것은 무지하게 비싸 버려요. 한 몇백만 원 가버려요. 복숭아 연적 두 개 갑니다. 자, 이만 출발해요. 자, 이만, 이만 없어요. 자, 이거는 다완이에요, 다완. 문경 다완 하면은 이거 한 개 십오만 원씩 하죠. 문경 다완이 그래 비싸요. 한 개 십오만 원씩이에요. 그런데 문경 다완하고 색깔까지 비슷해요. 하도 비싸니까 이걸 또 다른 사람이 나도 한번 만들자 해서 만든 것이 이런 거예요. 자, 이게 열 개 있습니다. 자, 열 개 이만 출발해요. 제가, 제가 설명은 딱 잠깐 설명을 드리잖아요. 자, 이거 은징이라는 거예요, 은징. 자, 징이 동만 여면은 깨져버리기 때문에, 광자징이 깨져버리기 때문에 은을 섞는 거예요. 그래서 은징이라는 거고 금징이라 하는 거예요. 자, 이거는 은징입니다. 자, 만 출발해요. 이만 가요. 자, 이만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딱 찍을 만큼 찍어버리면 뭐 그냥 안 올라가잖아요. 자, 저거는 소징이고 요거는 대, 저 중징이라 그러죠. 자, 요거는 바로 이만 출발해요. 자, 이만. 자, 이만 없어요. 자, 없으면 빼고요. 자, 이게 광자징이 오리지널이에요. 자, 이게 가위로 자른 거예요. 이것이 시약이 안 한 거죠. 가위로 따, 자른 거예요. 노꾸루가 아니고 두드른 거예요. 자, 오만 출발해요. 아이고, 뭐가라. 자, 십만, 팔만 가요. 팔만. 자, 없으면 뺍니다.
예? 카드 하나 들었어요. 팔만 낙찰. 자, 요거는 내가 갖고 다니다가 살짝 받쳤는데 유가 요만큼 생겨버렸어요. 안 생겼으면 정확하게 십오만 원짜리예요. 안 새, 뭐 안 셀 거예요. 물 새는 것은 상관이 없어요. 순간 접착제 왔다가만 가버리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거 간단해. 내가 속일 수가 있었는데 이거 수리하면은 괜히 김새니까 부연부 깨끗해요. 자, 삼만 출발해요. 자, 사만 가요. 사. 한 번 더 쳐야 돼요. 내가 오만 생각해야 돼. 자, 삼만 드려요. 막 속 시끄럽다. 자, 이게 개가죽 장구라는 거예요. 한쪽은 개가죽 장구고 한쪽은 소가죽 장구예요. 소리가 개가죽이 소리가 쨍 째지는 소리가 나서 더 크게 나요. 그래서 소가죽 개가죽 겸해서 쓰는 거예요. 자, 이만 출발해요. 자, 삼만 가요. 삼만 갑니다. 자, 이거 잠자리가 한 다섯 개 정도는 들어있겠네. 자, 잠자리 가위가 이거는 큰 거는 좀 비싸죠. 이만 원씩 해요, 이런 거는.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개라고, 일곱 개인데 다섯 개라고 보고, 자, 삼만 출발해요. 삼만. 자, 안에까지 다 살아있어요. 실까지 다 살아있을 거예요. 야, 실까지 다 살아있네. 자, 두 점 갑니다. 기계북이에요. 자, 만 가요. 안에 실까지 다 들어있어요. 만 없어요. 자, 이거는 새 집 하나 갈게요. 저 버림마당 가면 이것도 한 사, 오만 원 정도 줘야 살 거예요. 자, 새 집이에요. 이렇게 걸어놔놓으면 예뻐요. 자, 만 출발해요. 이만 가요. 자, 이만 갑니다. 자, 편대가, 편대가 전바가 깨마침 다 돼 있어요. 옛날 거예요, 이거 다. 자, 아홉 개, 아홉 개. 자, 오만 출발해요. 자, 칠만 가요. 자, 칠만 드리고 갈게요. 자, 이거 하나는 조금 이쪽이 부실한데, 이거 하나는 돼요. 자, 두 점 같이 갑니다. 자, 이거야말로 또 귀한 거예요. 옛날에 영감님들이 누가 손님이 찾아오면은 큰 문 열기 귀찮아가지고 작은 문 요거 열고 머리 내밀고 누구냐 이랬어요. 이 딱 그 문이에요, 이것이. 국화뽕이 들어있죠. 옛날 거예요. 다 끼워맞춤 다 돼있고 옛날, 옛날 문이라는 걸 강조합니다. 자, 이만 출발해요. 자, 사만 가요. 사만, 사만. 자, 육만 가요. 육만, 육만. 이거 한 개 기본 사, 오만 원씩 나오죠. 자, 오만 할게요. 자, 오만 드리고 갈게요. 자, 이것도 오리지널이에요. 재현품이 아닙니다. 이거는 다 오리지널입니다. 다 껴맞춤 돼 있는 거 이런 거 보면 아는 거예요. 자, 두 점 갑니다. 자, 삼만 출발해요. 자, 사만 하세요. 제가 하락할 때 하세요. 사만요. 앞으로 갑니다.
자, 길마 두 불 갑니다. 자, 이만 출발해요. 이만. 자, 사만 가요. 사만. 자, 삼만 하세요. 예, 삼만 갑니다. 자, 이거는 쭉나무 함인데 장석 못 하나 쳐야 될 것 같아요. 장석이 떨어졌어요. 자, 만 출발해요. 쭉나무 이만 가요. 자, 이만 갑니다. 못 하나 치세요. 자, 이거는 완벽해요. 자, 요렇게 해서 갑니다. 다섯 개.
다섯째.
자, 삼만 출발해요. 삼만. 자, 사만 가요. 사만.
한 번 더 쳐야 돼.
한 번 더 쳐야 돼요. 사만. 이게 왜 홉대가 이거 이만 원 아니면 절대 못 사요. 홉대. 요런 거는 두 개 만 원씩인데 여기 이만 원이에요. 그건 아시라는 이야기로 내가 설명을 하는 거예요. 홉대가 비싸요. 자, 삼, 삼으로 짠 짚신 하나 갑니다. 자, 이것도 그냥 이 집으로 짜는 것은 싼데 삼으로 짠 거는 또 비싸요. 자, 만 갑니다. 자, 만 드리고 갈게요. 자, 이거는 호랭이 한 마리 했어. 이거 저기 저 전부 다 조각 다 판 거예요. 자, 박이 깨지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드리고요. 자, 만 출발해요. 만, 만 없어요. 자, 없으면 내리고요. 자, 이거는 소 코 뚫을, 코 뚫는 거예요. 이거 원다지예요. 자, 이거는 짝퉁입니다. 자, 이거는 짝퉁 원다지입니다. 자, 두 가지 같이 갑니다. 자, 이만 출발해요. 자, 이만 드리고 갈게요. 자, 이것도 종이가 깨끗해요. 다 이거 지함이라 그래, 지함. 깨끗해요. 자, 요렇게 해서 이것도 깨끗해요. 이거 더러운 것 같으면 내가 불수세기 해불지. 이거 안 들고 와요, 내가. 자, 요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갑니다. 자, 이만 출발해요. 자, 이만. 이만 없어요. 자, 이거는 오크통이라 그러죠. 오, 오크통으로 한 거기 때문에 오크통이 무지하게 무거워요. 나무를 예, 저기 저 뭐야, 예, 물이 들어가면은 이게 저기 저 딱 압축이 돼 가지고 안 새는 것이 오크 저기 저 술통 통이에요. 자, 오크통으로 만든 설거지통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어요. 자, 갑니다. 삼만 출발해요. 자, 오만 가요. 오만 띠장이 두 개 붙었어요. 사만 할게요. 자, 이거는 뺑뺑이, 뺑뺑이 상인데 다리도 다 지 거고, 어, 저기 저, 뭐 이거는 손댈 것이 없어요. 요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까죽나무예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만 출발해요. 이만 가요. 이만. 자, 이만 드리고 갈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함지 세 개 갑니다. 자, 삼만 출발해요. 자, 오만 가요. 자, 오만 드리고 갈게요. 이거 다 통판이라서 이거 한 개 삼만 원씩 해야 돼요. 자, 오만 드려요, 드려. 자, 이것도 하나 또 해볼게요. 이거 이 구름 문양이 잘 들어있죠. 이거 대가리 비는 거 태침이에요. 자, 이거는 연대는 깊지는 않아도 내 나이하고 비슷할 거예요. 자, 오만 출발해요. 태침이에요. 오만. 자, 이것도 재밌는 거예요. 자, 이것도 만 갈게요. 자, 만 드리고 갈게요. 솔이에요, 솔.
자, 이거는 백십 볼트 어, 미제 선풍기예요. 잘 돌아가요. 스위치까지 완벽해요. 자, 삼만 출발해요. 삼만. 삼만 없어요. 자, 이것도 그 시절 저기 저 불 끌 때 썼던 그 소방 소품 중에 하나예요. 자, 이만 출발해요. 연대는 강정기 딱 먹었어요. 자, 삼만 하세요. 자, 삼만 드리고 갈게요.
감독님 삼만.
이 아래가 동 같아. 철인가 동인가. 자, 화로 손잡이가 아주 예뻐요. 자, 이거 화로예요. 자, 삼만 출발해요. 삼만 구리예요.
구리.
자, 삼만 없어요? 예? 많이 찍은 것 같이 오만 찍어보세요. 사만 하세요. 사만 드리고 갈게요. 자, 이거는 촛대도 이렇게 입고 일하는데요. 자, 그릇이 한 박스예요. 한 이십 킬로그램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박스 있습니다. 이렇게 그릇이 녹그릇이에요. 자, 오만 출발해요. 십만 가요. 십만. 십만. 자, 이제 고물상 가야, 가야 돼, 내가. 십만이 안 들어오면 고물상 가야 돼. 자, 스크루 하나 갈게요. 동이요. 자, 삼만 출발해요. 자, 오만 가요. 오만, 사만 하세요. 예, 제가 양보하는 선입니다. 사만 갑니다. 자, 이거는 대장간표 부직가랭이, 부직가랭이. 이렇게 큰 사이즈, 이거 대감들이나 썼어요. 자, 이만 출발해요. 이만 없어요? 자, 없으면 내리고요. 자, 굴뚝다리미 하나 왔어요. 자, 이것도 이만 출발해요. 자, 없으면 빼고요. 자, 이거, 이것도 오리지널 촛대예요. 다 짱짱이 다 돼 있어요. 자, 만 출발해요. 자, 이만 가요. 이만. 자, 이, 야, 이거는 한 번 더 쳐줘야 되는데. 그냥 만 드려.
만두가 있어. 지도.
예. 자, 깨끗하고 좋네. 자, 만 오천 빨리 하세요. 깨끗하고 좋아요. 만 오천 없어요. 자, 없으면 들어가고요. 자, 여기까지 이거 오리지널이에요. 자, 보도, 보도가 아니고 다 짱짱이 다 된 거예요. 자, 이만 출발해요. 삼만 할게요. 삼만 드리고 가요. 자, 이것도 옛날 필통인데 대나무예요. 갈라짐이 하나도 없어요. 산소가 잘 그려졌어요. 이거 기름칠 하면은 돈 좀 나와요. 이거 연대 좋아요. 자, 두 개 같이 갈게요. 자, 이만 출발해요. 이만.
필통.
자, 연가 하나 갈게요.
자, 삼만 출발해요.
영감합니다.
자, 삼만 없어요. 자, 오만 가요. 자, 만두피 잘 접어졌잖아요. 자, 오만이면은 드리고 가야죠.
오만 왔습니다. 오만, 오만, 삼백.
예, 드려요. 자, 이거는 은상감이 잘 들어있는 오리지널 자예요, 자. 삼십 센티미터 자예요. 자, 삼만 출발해요. 자, 사만 하세요. 예, 한 개 이만 원씩 하잖아요. 사만 드리고 갈게요. 자, 알 앞다지 거머리 정첩이 잘 걸렸어요. 자, 삼만 출발해요. 삼만 없어요. 제가 가이다시를 어떻게 보면 뭐 키운다 그러면 좀 엎여 있는 이야기인데, 가이다시만 있는데 내가 탁 자리 잡고 있어요. 그래서 먼지 있는 물건이 많이 나와요. 그냥 내가 이거 속에 내용 보기도 싫어서 내가 안 봤어요. 됐어요. 거꾸로 엎습니다. 자, 개짝같이 같이 갑니다.
색깔이
자, 삼만 출발해요. 오만 가요.
오만, 오만, 오만 두 번. 가위바위보 아니, 올려야죠, 올려야죠.
그, 그 야, 경매는 양보의 미덕이 없는 거예요.
이 올려야 돼.
그러고 예를 들어서 더 쳐버린다 그러면 내가 가만 안 둬요.
올려야죠.
깎아불지 내가. 자, 칠만 가요. 육만! 안 움직이네 둘이. 육 드려요. 자, 보신 대로 뭔가 골라가지고 한 권에 뭐, 뭐, 뭐 수십만 원, 수백만 원짜리 책도 있어요.
또, 또,
그런데 여기 그런 거 있을 수는 없을 거고, 제가 제대로 보지는 않았는데, 자, 요것도 바로 갑니다. 오만 출발해요. 책대로 가는 거예요. 오만! 자, 십만 가요. 자, 이거 서랍이 예쁘죠? 동장석이 붙었어요. 자, 만 출발해요. 자, 만, 만 없어요. 자, 돌거북이요. 아, 거북이라겠다. 깨구락지. 두꺼비. 자, 세 마리, 딱 한 마리 얹어서 세 마리 가요. 자, 이거 발이 뒷발, 뒷발을 갖다가 힘을 많이 띄면서 힘을 써가지고 뒷발이 상처가 조금 있어요. 그래도 보기 싫게 상처는 없어요. 자, 오만 출발해요. 오만. 자, 오만 없어요. 자, 이거는 옥두꺼비야, 옥두꺼비. 자, 사이즈 옥이 이렇게 크죠. 자, 삼만 출발해요. 삼만. 자, 곱돌 갑니다. 자, 이거는 장수 곱돌이에요. 자, 두 개 오만 출발해요. 자, 팔만 가요.
발만 나왔어요.
팔만.
썰매.
자, 십만 가요. 십만. 인자 곱돌값 대충 나왔네. 자, 구만 할게요. 구만.
무거우니까 줘버려. 자, 이쪽에는 양쪽에 조금 수리가 돼 있습니다. 자, 질채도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삼만 출발해요. 한 번 더 쳐요. 사만. 예, 질채도리. 수리값이 삼만 원이라는 거예요, 원래. 자, 이거는 오리지널 제주도 항아리예요. 어, 여기 저 뭐야, 저 이쪽에는 잘 나오도 안 해요. 그래서 내가 목포 있을 때 제주도 항아리 나오기만 하면 나한테 전화 와요. 제주도 그 도라고. 근데 요즘에 옛날에 사놔 놓은 건데, 자, 제주도 오리지널 항아리 십만 출발해요. 십만. 자, 이거는 쑥잎파리 값으로 가면 돼요. 여기가 유수리가 돼 있는데 가마유에 가마유. 가마유는 우리가 인정을 하라고는 했죠. 그러나 가마유도 유는 유예요. 자, 쑥잎파리 네 개가 들어있어요. 다섯 개가 들어있나? 자, 삼만 출발해요. 자, 삼만 없어요? 자, 이거 항아리 오늘 틀렸네.
아, 항아리가, 항아리가 오늘, 오늘 목물, 목물로 들어가야 될 거야.
그래도 취향이 안 맞으면 못 사니까. 자, 서한 하나 왔어요. 이것도 고재로 짠 건데, 자, 얼굴 전부 다 껴맞춤 못 한 방울 안 들어갔다는 이야기예요. 껴맞춤 다 돼 있어요. 자, 옆에 껴맞춤 돼 있죠. 자, 서한 하나 갈게요. 자, 오만 출발해요. 오만. 자, 이거 강원도 앞다지예요. 강원도 앞다지. 강원도 앞다지 이거 이 사이즈가 정, 정말 귀한 사이즈고 예뻐요. 자, 십만 출발해요. 십만 없어요. 자, 제가 올리면서 내가 아무 소리 안 할 때는 다 저기 저 뭐 이 합판이 안 들어있다는 이야기예요. 다 이거 다 소나무예요. 자, 이거는 진열장이 진열장, 책장이 아니고 진열장이에요. 안에 유리까지 다 옛날에 만드는 거 그대로입니다. 자, 오만 출발해요. 십만 가요. 요 정말로 요거 내가 십에 사가지고 기름칠해서 온 것이에요, 이것이. 그 더, 더 올리려니까 창피해서 내가 안 올리는 거예요. 자, 드려요. 이거 얼마나 예뻐요. 자, 이거는 왜 얼굴이 꼭 나는 얼른 눈이 안 좋아서 그런가 못 찾겠어요. 통판 같은 느낌이 들어 그래. 자, 책장 하나 갈게요. 책상. 자, 만 출발해요. 만! 얼른 더 찍으셔. 내가 출발을 만 하는데 내가 이런 정말 던지고 가고 싶거든.
음, 그러죠.
만 시작한 걸 내가 뭐 갖고 치면 얼마나 더 찍었어. 자, 자, 삼만 해볼게요. 네, 삼만요? 삼만 드릴게요. 자, 요거는 쭉나무 탁자인데, 제가 저기 저, 어, 고재, 이런 고재를 갖다가 그런 게 한 몇 년 묵은 고재를 내가 사가지고요. 기술자한테 보내요. 내가 짜오라고. 그래서 한 오십 개, 백 개 막 이렇게 짜와요.
자, 쭉나무 이걸 내가 하나 짜오는데 정말로 내가 삼만 원씩 줘요. 자, 나무값은 제쳐놔놓고 출발 갑니다. 삼만 바로 갈게요. 탁자. 삼만 없어요? 그 앞에 사람은 모르는데 뒤에 사람은 알 거예요. 내 걸 만들려면 조금 더 쳐야 돼요. 자, 사만, 사만 드리고 갈게요. 이 나무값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요거는 개목이에요. 자, 개목도 쭉나무하고 개찐 도찐이에요. 뭐 인건비는 하나도 안 틀려요. 자, 이것도 바로 육만 출발할게요. 자, 육만 없어요.
두 개 갑니다.
자, 이것도 오리지널 선반이에요. 다 껴맞추면 다 돼 있어요. 이렇게. 고리까지 다 살아있잖아요. 자, 이만 출발해요. 자, 삼만 가요. 사만 가요.
삼만 두 분, 삼만 두 분, 동시에, 동시에 터졌어요.
사만, 사만,
동시에, 동시에. 저 사만 한 분입니다.
사만 찍었죠? 삼만만 적어요. 자, 이거는 글씨도 이렇게 해서 써졌는데 한문으로 뭐라고 써졌는데 이게 미싱다리 판에다 놓으면은 끝내줘 버려 그냥. 여기 저 꺽쇠 박아놔놓은 거 봐봐요. 환상적이에요. 우리는 이런 거 보면은 뿅 가버려요. 자, 판때기 다섯 개 갑니다.
다섯 개요.
자, 십만 출발해요. 자, 십만. 자, 이십 가요. 이십, 다섯 개, 다섯 개.
요, 이게, 이걸 다섯 개, 이게.
자, 이십, 얼른 이십도 넘어가야 돼요.
이게 아주 좋아, 이건. 이게, 이거, 이게, 이, 이거, 이거, 이거.
자, 자, 이십 없으면, 자, 이십은 내가 드리고 갈게요.
이십.
내가 이십도 지금 마지막이니까 주는 거예요.
요거 나오도 않고, 요, 나무가 엄청.
자, 이거 다리 두 개 올려가지고 요렇게 해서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자, 미안하지만 아래다 내려주세요. 자, 요거 두 개 놓고 못 끼면은 이 다리가 움직이지도 안 하고 딱 맞아요. 이 다리 딱 맞춰서 쓰는 거예요. 자, 이게 아주 저기 대골집에서 머슴들 데리고 사는 집에서 이거 저기 저 뭐야 상, 상량 지내러 갈 때 여기다가 음식 올려가지고 너희, 너희서 들쳐매고 가는 거예요. 이것도 민속 자료로서는 끝내주는 거예요. 자, 삼만 출발해요. 오만 가요. 자, 십만 바로 들어오세요.
두 분 다 동시에 들어와 버렸습니다, 오늘.
아이, 가, 또 보면은 값어치가 그냥, 자, 막 이것도 미련을 버릴게요. 팔만 하세요. 자, 팔만 갑니다.
얼마, 잊어버렸다가 또.
자, 다리 네 개 붙었어요. 자, 떡판이에요, 떡판. 떡매 치는 거예요, 떡. 자, 뒤에 살짝 돌려주세요. 자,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십만 출발해요. 자, 이십 가요. 이십. 자, 이십.
얼른 조금만 더 치세요. 이런 것을 안 치면 뭘 쳐요. 십오 나왔는데 조금 더 쳐야 돼요. 내가 이십을 바라는데 조금 더 쳐야 이 날아간다고요. 예? 십칠요? 자, 이거 다리까지 지다리예요. 이게 제주도 오리지널 사옥이라는 거예요. 뭐 사옥이 사옥이 이렇게 하는데 이게 제주도 오리지널 사옥이. 자, 본대로 갑니다. 자, 삼십 출발해요. 삼십. 삼십 없어요? 자, 없으면은 안 되죠.
요, 요, 안 보셔요, 김 회장님.
자, 이거 절 썩은 절구 하나 갈게요. 보신 대로 잘 썩었어요. 잘 썩었어요. 이만 출발해요. 삼만 가요. 사만 가요. 삼만 두 분이에요. 그거 다 보는 눈은 있어요. 사만 갑니다.
아닙니까?
자, 문갑 두 개 갈게요. 문갑 두 개. 이대로 생겼어요. 앞에 쭉나무 같아. 자, 두 점 갑니다. 자, 십만 출발해요. 이십 가요. 이십. 이십 없어요.
뭔가 올려보세요.
자, 이거는 어 뭐야 저기 저 원래 서랍이 없는 겁니다. 이렇게 안에 다 소나무고요.
요거 먼저 올리고 올라가야.
자, 보신 대로 닭대가리가 닭이 두 마리가 딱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목기를 살 때 장석이 몇 개 붙었는가 이것도 많이 우리가 계산을 해요. 장석이 일곱 개가 붙었어요. 일곱 개가요. 딱 장석이. 만부터 유찰 없어요. 한번 해봅시다.
한번 가봅시다, 한번. 오만.
얼른.
아, 그래, 칠만. 아무 경쟁, 경매장입니다.
아니, 저 내가 유찰 없다 할 때 나도 기분 내려고 한 거니까 조금 이렇게 알아서 조금 더 쳐주세요.
일단 칠만 나오시고, 팔만, 팔만 나오시고, 십만 나오시고, 경쟁의십니다. 경매장입니다.
자, 자동 다 끝났어요.
열둘, 십이만, 십사만 나오시고, 경쟁 한번 하세요.
자, 십, 자동 끝났어요.
십사만 나왔습니다, 현재.
자, 십오 갑니다. 십오. 자, 십육 가요.
동시에 나왔습니다.
예?
십육 나왔습니다.
자, 십칠 가요. 십칠.
열여덟,
성질 나서? 나도 성질 나니까네. 십삼 낙찰.
십삼만의 낙찰입니다.